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시편 이십오 편 십칠 절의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시편 이십오 편의 전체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. 본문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. 시편 이십오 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. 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면 나는 죄인이고 늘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그래도 하나님만 의지하겠사오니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라는 다윗의 탄원과 기도가 들어 있습니다. 때로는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에 전체 내용과 문맥을 통해서 말씀을 파악하며 은혜를 받기도 하지만 한 절의 말씀 그 자체가 우리를 살려내고 소망 가운데로 이끌어 가기도 합니다. 오늘 본문 십칠 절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. 내 마음의 근심이 많사오니. 저는 교역자로서 이 세상을 살아가며 성도님들을 섬기다 보면 근심으로 가득 찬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를 자주 듣곤 합니다. 근심의 종류와 대상은 조금씩 다르지만 근심이 하나도 없는 분들은 만나지 못했습니다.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세상 가운데 많은 근심 속에 쌓여 살아가는 것이 우리네 삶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. 다윗도 십칠 절을 시작하면서 하나님, 내 마음 속에 근심이 많습니다. 내 마음을 짓누르고 무겁게 하는 근심된 일들이 많습니다. 라고 고백합니다. 이어지는 구절에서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. 그렇습니다. 근심 많은 이 세상, 이 모든 근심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겁니다. 끌어내주시는 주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. 모든 근심에서, 모든 고난에서 끌어내주시고 우리의 근심을 기쁨으로, 고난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믿음입니다.
오늘은 토요일이고 이제 내일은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주일입니다. 오늘을 보내고 내일 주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, 근심이 참 많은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. 그러나 근심에서 끌어주시고 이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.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요, 주일을 준비하는 우리의 기대요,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이기를 소망합니다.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는 근심 많은 세상을 살아갑니다. 주님 아니면 우리를 이 근심에서 끌어내 주실 분도 없습니다. 오직 주님만을 간절히 바라오니 오늘 하루 그리고 내일 주일을 통하여서 근심을 기쁨으로, 고난을 소망으로 바꾸어 주옵소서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